아, 도진 씨.
드디어 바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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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도진 씨랑 갔구나.
좀 저보다 덜 먹게 생긴
왜 이렇게 좋아해요?
오늘이 그날이잖아요.
사람하고 가고 싶었어요.
그날?
제가 더 많이 먹고 싶어서.
여수 먹방날.
<laughs> 먹을 수 있는 거야 오늘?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안 돼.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너무
진짜.
우와.
이거 안 돼.
흥분해가지고 빠진 줄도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돼도 별로 신경이 안 쓰여. 지금 빨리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어, 떨어질까 봐.
근데 일단 벨트 풀고 왔지?
네, 지금 벨트 없어요.
오케이.
헐렁헐렁해요.
나는 오늘 고무줄 바지.
준비 정말
난 더 좋은 게 나 사실 어제 바지
대단하다, 대단해.
철저하시네요.
먹방을 하는 자세죠.
진짜 진짜. 한번 여수에서 복근 공개해?
아, 공개해야죠.
오,
이거 어렵게
공개해도 되는 건가?
바프.
만들었는데 지금 많이 못 보잖아.
짠!
저만 봤습니다. 저만.
비방용이군요.
오늘 스펙타클한 그런 아주 그 보양식 요리를 여러분들께 소개할 거예요.
어. 여수 사랑해요. 빨리 먹으러 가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빨리 먹으러 가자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
고무줄 바지, 고무줄 바지.
먹으러 가야 한다고. 빨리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정성 가득 진하게 우려낸 보약 한상에서 한 마리를 통째로 즐기는 갈치정식과 바다의 산삼 전복 코스 요리까지.
오,
이야.
여수에서 맛보는 각양각색 가을 보양식 열전 개봉박두!
유후.
지친 몸과 마음의 기력을 팍팍 올려줄 첫 번째 여수 대표 가을 보양식을 찾아왔는데요.
뭐지요?
뭐야? 아, 오리.
보양을 위한 대표 식재료죠. 오리를 선두로 갖가지 한방 재료와 원기 회복에 탁월한 문어까지 합세했습니다.
와, 저게
피를 맑게 해주는 엄나무 껍질에 헛개나무, 황기 등 몸에 좋은 한약재 스물네 가지를 넣고 하루를 꼬박 달여낸 진한 육수.
우와.
여기에 통오리와 문어, 전복까지 어우러지면 원기 충전 끝판왕 일명 장수탕이 완성돼요.
여러분 잠시만요. 이 문어 보세요.
말을 다 잃으셨어.
꽃이 폈어.
와, 대박.
보고 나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고 문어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이거는 오리에다가 한약 육수를 넣어서 한 시간을 넘게 삶아드리는 약 음식이에요.
네. 네.
스물네 가지 약재를 이십사 시간 달여요.
약이다 약.
황기, 당귀, 예, 청구, 뭐 여러 가지
에?
오, 끝도 없어, 끝도 없어.
맥문동, 구기자, 그 외에 여러
스물네 가지.
진짜 약이네.
가지 많이 들어가요.
이야.
어, 사실 문어는 이렇게 안 썰고 요채로 이렇게 뜯어먹는
네. 네.
어,
그
누나, 먹을 수 있어요?
오,
맛이죠.
네, 드셔보세요.
먹을 줄 알죠?
먹을 줄 알지.
아, 진짜?
음,
와, 치아가 아주 쓸만하네. 아주 그냥 너무 잘한다.
너무 맛있어.
소스도 약재와 야채 한 세 시간 정도 달여서
네.
와, 저
뭔가를 더 바라는 저 눈빛.
와.
이렇게 탱탱한 문어 처음 먹어봐요.
명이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먹어도 참 맛있는 장수탕, 더욱 알차게 즐기려면 이렇게 명이나물에 해물과 오리고기를 야무지게 넣고 삼합으로 이렇게 먹어보세요.
와.
보양 삼합이네요, 정말.
진짜 맛있겠다.
진짜 다 들어갔네요.
너무 맛있어.
다채로운 식감과 풍미가 입안에 어우러지면서 그 맛이 더욱 풍성해져요.
우리가 뭐 무아지경에 빠진다 막 이러잖아요. 이걸 씹고 있는 상황에서는 뭐 아무 잡념이 사라지네요. 잡념. 무념무수다.
응.
바다와 육지의 식재료가 이루는 환상의 조합. 몸에 좋은 재료가 듬뿍 들어갔으니 허해진 기력을 보충하는 데 더할 나위 없겠죠?
건 한 삼 개월 동안 계속 닭가슴살만 먹고 어떻게 보면 몸을 좀 혹사시킨 것 같은데 여수가 나를 먼저 이렇게 반겨주는 느낌?
네.
맛있게 이거 먹고 건강해라. 이제 건강 챙기고 열심히 일해라. 이런 응원의 메시지 같은 음식이었어요, 오늘.
음, 뭔가 좀 위로가 담겨있는 음식 같아요.
음.
몸보신 제대로 하고 향한 곳은
뭐예요, 뭐예요?
왜 싸워요? 왜 싸워?
자, 장수탕이 만들어낸 강파치 힘이 불끈불끈.
<laughs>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갑자기 이런 걸 찍었다고? <laughs>
아, 힘쓸 데가 없잖아요. 힘쓸 데가.
머리가 힘이 없어가지고.
갑자기?
힘이 아주 넘쳐나, 넘쳐나, 넘쳐나!
조만간 경찰관님들 오실 것 같은데.
아, 다음 음식 또 먹으러 갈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어, 아, 따라와.
다음 거 먹으러 가려고 지금 소화시키려고 애쓰신 것 같은데.
약간 좀 배고픈 바보들 같죠?
와, 난 이런 거 못해서 먹방을 못 가는 것 같아 지금.
자, 기력 충전을 위해 찾아간 두 번째 맛집에선 과연 어떤 음식이 반겨줄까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아니, 씩씩거리고 데리고 왔잖아.
진짜 먹방으로 간 거 아니에요, 정말. 그쵸?
맞아요.
아유, 뭐 하나도 없는데.
대단하다.
일단 기다려봐. 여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게 음식이 나온대.
네. 네. 눈을 감아요?
뭐예요?
뭔데 눈을 감고 기다려요?
진짜로요?
눈을 감고 기다려요?
뭐지?
자, 기대해 보세요.
뭐야 뭐야?
소리가 들리는데.
뭐야, 뭐야?
오신 것
둘, 셋.
어, 소리 온다.
같아.
뭐요?
간장게장 유명하잖아요.
그치, 양념게장, 간장게장.
어? 간장게장집인가 보다.
코로 음식을 맞추나요?
간장게장 전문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뭐야?
어, 누구 생일인가요, 우리? 누구 생일이야?
와.
저 가운데 저 생선 뭐예요, 저거?
생일상 같아.
우와.
와, 갈치구나.
자, 입이 똑 벌어지게 만드는 통갈치의 이 압도적인 비주얼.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수에서 맛봐야 하는 모든 것을 한 상에 담았다. 스무
이거
와.
가지가 넘는 이 맛깔난 음식들까지 그야말로 이게 바로 스펙터클 아니겠어요?
반칙이죠.
와, 진짜 스펙타클하다.
반칙이에요, 반칙.
통으로 또 발라요?
자, 여러분 통갈치는 그냥 먹으면 안 되고요.
네.
저렇게 해체하는 기술이 필요한데요.
네.
숟가락을 이용해서 양쪽에 큰 가시를 야무지게 제거하고,
이렇게 과감하게, 사장님?
가운데만.
사장님,
자, 그리고 가운데 있죠.
너무 과감하신 거 아니에요?
살이 너무 많아요.
여기 여기 여기에 이 살점을
네.
톡톡톡톡톡톡톡.
싹 분리를 하면은
와.
이야.
부드러운 살코기만 두둥 하고 남는 거죠.
숟가락이 어디까지 가?
나 내 갈치 한 번도 이렇게 이런 넓이로 먹어본 적
저 한 점이 한 마리 같아.
그러네요.
없거든. 식구들하고 먹으면 눈치 보이잖아. 이렇게 못 먹잖아.
맞아, 살지 솔직히 좀.
저 오늘 한 번만 좀 flex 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없이 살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야,
저만큼을 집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갈치 숟가락으로 먹어야겠어요.
브라보. 짠.
입이 가득 찰 것 같은데.
바다의 향과 육즙을 고스란히 간직한 이 부드러운 맛. 특히 여수갈치는 지금이 딱 제철인데요. 그래서 맛도 영양도 으뜸이래요.
딱 맛있게 발라 드시네요, 진짜.
돌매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냥 한 번에 탁탁탁탁 그런 느낌은
몰랐어요. 저렇게
나는
아닌데
계속 주워 먹고 있는지.
살짝, 나는 가, 양파 같은 느낌이야.
돌매.
까도 까도 계속 맛있어. 까도 까도 계속 맛있어.
쉬지 않네요. 바쁘하신다더니만.
잔잔하니 강하네요.
와, 아, 알배기야.
<laughs>
심지어 알배기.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이렇게 찢어서 먹어야 돼.
보세요. 이야, 이 알이 꽉
어.
알바라, 알바라.
찬, 아우,
그냥 한입 먹고.
알바, 알바.
와,
이 살이 토실토실 오른 꽃게를 시작으로 이 맛깔난 음식들을 맛보느라 입이 쉴 틈이 없습니다.
저걸 다 드셨다고요?
와.
우와.
아니 여기는 진짜 하나하나가 그냥 그 음식 전문점 같네.
맛있다.
반찬 가짓수가 몇 개예요,
근데
홍어삼합은
저게?
자, 중요한 거는 이미 아까 장수탕 먹고 왔잖아요.
홍어삼합 전문점, 호롱구이는 호롱구이 전문점 같고, 초대회는 초대회
근데도 공복처럼 또 먹잖아요.
대단해.
이러니까 뽑히는 거예요.
전문점 같아요.
인정.
진짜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먹었는데도 아직 내가 먹지도 못한, 먹어보지 못한 아이들이 지금 거의 한 여섯, 일곱 개가
<laughs> 진짜 그러네.
명절이네요, 명절.
돼요. 이렇게 열심히 먹었는데.
진정한 한상이네요.
근데 지금 일단 두 가지를 먹긴 했는데 나는 삼, 세 번이라는 얘기가 있잖아. 뭔가 허전해.
삼세 번?
이 균형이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약간 트라이앵글처럼 두 개 먹었으니까
뭐가 안 맞아요.
어디
마지막 하나가 것
삼세
어디 어디 이 부분 이 부분 이
같은데.
번, 세 군데를 가야지, 세 군데.
부분 나만 믿고 따라와봐. 내가 이번에 준비했어, 누나. 누나가 첫 번째 두 번째를 나를 먹여줬다면 내가 이번엔 나만 믿고 따라와봐 한번.
어? 오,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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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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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어디로 가는 거예요?
기대감을 가득 안고 찾은 다음 보양식은 바로바로 전복입니다.
아,
영양소가 풍부한 전복을 다양한 코스 요리로 선보이고 있어서 건강과 맛 모두 챙길 수 있는데요. 전복 하나로 즐길 수 있는 메뉴만 자그마치 일곱 가지. 싱싱한 회부터 부드러운 전복구이까지 선보이는 전복 한상 코스 정말 푸짐하죠.
와. 일곱 가지나 할 수 있다고요?
네.
와, 내가 누나를 위해서 준비했잖아. 전복 세트, 전복 세트.
도진아, 나는 너에게 정말 천점 만점에 만점을 주고 싶다.
만져?
내가 전복 킬러야.
그 정도야? 누나
아니 근데 전복이 어디에 좋은지는 알고 먹어야지.
알지? 전복은 미네랄이 풍부하고 항산화 작용이 좋고 오메가쓰리가 또 풍부하대.
좋은 게 다 들어있는 응집체네.
거기에 면역력까지 높여준다는 거지. 면역력까지.
뭐부터 먹어봐야 돼?
일단 내가 보기엔 생전복부터 먹어봐야 돼.
그러면 이 생전복은 참기름장에 이렇게 싹 찍어 먹어야
먹어봐.
저게 제일 맛있어요.
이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저 배운 사람이에요.
맞아요.
있거든.
네, 딱 봐도 먹는 게 배운 사람 같잖아요.
진짜 능력자.
어,
세상에, 소리, 이거 소리. 소리.
아, 소리까지.
아,
음!
채소 박사학위.
와, 눈알 이건 뭐야?
진짜 싱싱하더라고요.
와.
싱싱해.
전복
이거 버터 전복구이!
빨리 먹어봐.
저런 건 통으로 먹어줘야죠.
아, 저렇게 한 입 먹을 때 성공한 사람 같더라고요. 나 성공했구나.
실세 입맛 도진이를 위해서는 나는 이
맞아, 그런 느낌 있어요.
맞아요.
전복구이를 도진이에게 주고 싶어.
이러려고 돈 버는 거예요.
어? 전복
오.
이게 또
뭐야 안에?
안 해?
별미더라고요.
애들이 좋아하겠네.
어?
네.
안에 와 예쁘게 들어있네.
전복하고 채소를 막 볶아서 넣었네.
우와.
저 그렇게 먹어줘야 돼.
맛있어?
한 번에 딱 먹어줘야 돼.
음.
맛있어?
그렇지.
딱 한 사람하고만 올 수 있다 그러면 넌 누구랑 오고 싶어? 이 맛있는 걸 먹으러.
나는
보양식.
난 아무래도 우리 어머니가 일찍 안 계셨다 보니까 큰 누나.
큰 누나.
큰 누나가 우리 키우느라 많이 고생했거든.
아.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큰 누나가 꼭 생각나.
아.
누나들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각별해요, 우리 도진
같이 오고 싶어.
네.
씨가.
나는 굳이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면 작은 형부.
어, 왜?
작은 형부.
음.
우리 작은 형부가 사실 우리 작은 형부가 사실
네.
어, 무슨 일이 있나요?
좀 사줬으면 좋겠어서. 좀 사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 비쌀 것 같지 않아요?
돈을 좀 내시라고.
계산 좀 하라고.
아이, 분위기를 또 깨시네.
진짜 여러분들도 꼭 여수에 한 번쯤 오셔서 이렇게 세 끼를 아침, 점심, 저녁을 정말 내 몸을 보양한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건강한 음식을 즐기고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예요.
어, 여수는 바로 지금부터야. 여수로 오세요.
오세요.
야.